어, 대구 경북처럼 저렇게 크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고 그러면 어, 나는 출퇴근하고 그러니까 서, 대구 경북처럼 서울이나 경기도나 서울 주변 도시에 이런 일이 생겨버리면 골치 아프니까 나는 전철 타기 때문에 이거 준비 하나 했고, 마스크, 그 다음에 장갑 준비했고, 그 다음에 더 심해지면 안경, 터미네이터 안경이 아니고 안경 해가지고 투명 필름 해서 해보니까 한 오 분이니까 다 굳어. 다 굳고 쓰고 다니니까 어제 괜찮았고, 어, 확진자가 팔백십삼 명이 나올 정도고, 뭐 그, 그 다음에, 아, 삼월 이십삼일까지가 개학을 연기한다 그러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렇게 연기한다 그러면은 이 경증 환자들을 내가 볼 때는 집에 있, 있고 알아서 하세요. 이것보다는 경증 환자들만 어차피 회사 못 가니까 학교도 못 가고 하니까 학교 체육관이나 뭐 시립체육관, 구립체육관, 그렇지만 학교 강당 그런 데 모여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사인용 텐트 하나씩 가지고 그데 설치하고 그 사람들만 같이 있어서 한 이 주일 그렇게 일주일 있으면 아무 이상 없다 그렇게 되면은 집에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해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엇 때문에 다른 감기 뭐 이렇게 바이러스보다 천 배가 백 배가 독하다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내가 건강하고 내가 잘 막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이십팔 일 기준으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위험도가 매우 높다고 말을 하는데 그것도 뭐 우리 의술이 좋으니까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식당, 공무원, 뭐 재소자, 교도관, 군인, 경찰, 요양원, 교사 이렇게 많이 번지고 있는데 한두 사람 때문에 백화점 문을 닫고 큰 빌딩의 문을 닫는 것은 큰 잘못이고 기강이 해이해있고 무책임하고 이번 이 사건을 통해 가지고 한 번쯤은 전 국민들이 사회생활, 사고방식을 한 번쯤 고쳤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여튼 이렇게 준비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말이 조금 많으면 귀찮아지니까 요것으로 마칠게요.